네, 개념원리 대수 삼백십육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진다고 합니다. 자, 문제에서요, 이 차 방정식하고 이 차라는 말을 해줬거든요. 이때 이 차 계수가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얘가 이 차식이려면 삼 더하기 로그 이의 a는 영이 될 수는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거고요. 자, 로그 이의 a가 마이너스 삼이 아니기 때문에 a는 이의 마이너스 삼 승, 팔분의 일은 안 되는구나. 요거 일단 킵해 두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요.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진다고 했었으니까 그냥 x에 관한 이 차식일 뿐이고 그 앞에 이제 계수로 로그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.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써야 됩니다. 자, 여기가 짝수니까 사분의 d 판별식을 쓰겠습니다. 일 더하기 로그 이의 a 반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를 해주면 되고요. 얘가 양수인 겁니다. 자, 로그 이의 a를 large a로 치환을 할게요. a제곱 이에이 더하기 일이 된 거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양수죠. 그러면 요거 정리했을 때 a의 제곱 a 빼기 이가 양수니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나요? a는 영보다 큰 거기 때문에 큰 큰 작작 이렇게 가야 되죠. a는 일보다 크거나 또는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이렇게 두 개의 범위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. 자, 근데 a가 뭐였나요? 로그 이의 a였죠. 얘가 일보다 크거나 로그 이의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, 자, 이 두 가지 조건을 써야 될 텐데 어, 여기에서는 이거 밑을 이로 바꿔주면 로그 이의 이잖아요. 아, a가 이보다 클 수 있구나. 또는 요거 로그 이의 a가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이 승보다 작은 거거든요. 증가하는 함수니까 방향 그대로 써주면서 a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하면 됩니다. 자, 근데 a가 이제 이게 뭔가 작다라고 할 때는 좀 잘 봐야 되는 게 여기 a가 진수죠. 그러니까 a는 그냥 사분의 일보다 작다고만 써주면 안 돼요. 왜냐면 얘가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양수여야 된다라는 조건을 써주면 됩니다. 그럼 종합을 하면 a는 영과 사분의 일 사이, 그리고 a는 이보다 크다 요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맨 처음에 문제를 풀 때 어, 이 문제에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a는 팔분의 일은 안 돼 라고 했었잖아요. 그러면 a가 팔분의 일은 될 수가 없었어. 그러니까 가능한 a의 범위는 영과 팔 사이, 팔분의 일과 사분의 일 사이 또는 이보다 큰 것 중에서 골라야 되거든요. 범위는 얘가 되니까 선지에서 요것에 해당하는 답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